역사는 늘 왕의 결정과 권력의 이동을 기록한다. 그러나 그 기록 속에는 이상하리만큼 사람의 하루가 없다. 조선의 왕비, 가장 높은 자리에 있었던 존재, 그녀의 삶은 과연 특권이었을까? 이 글은 아주 사소한 질문에서 시작된다. 왕비는 어떻게 용변을 보았을까? 이 질문은 가볍게 들릴 수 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가장 인간적인 순간이다. 만약 그 시간마저 혼자일 수 없었다면 그 삶은 과연 자유로웠을까? 궁궐은 완벽한 질서를 유지했다. 냄새도 없고 혼란도 없었다. 그러나 그 완벽함 속에서 사람은 보이지 않았다. 왕비의 몸은 개인의 것이 아니었다. 왕실의 것이었고 국가의 것이었다. 이 글은 왕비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다. 규칙과 침묵, 그리고 통제의 구조를 들여다보는 이야기다. 작은 일상에서 시작해 거대한 권력으로 이어지는 질문, 이제 그 숨겨진 순간을 따라가 보려 한다. 조선의 궁궐은 질서로 움직였다. 왕비의 하루는 우연이 없었다. 어디에 앉을지, 어디로 이동할지, 언제 말을 할지까지 정해져 있었다. 수십 겹의 치마는 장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왕비의 위치를 보여주는 표식이었다. 그러나 동시에 몸을 가두는 틀이기도 했다. 왕비는 자유롭게 걷지 못했고 혼자 방을 나설 수도 없었다. 혼자 있는 시간은 허락되지 않았다. 항상 누군가가 곁에 있었다. 침전에서도, 정원에서도, 사적인 순간에서도. 겉으로 보기에 왕비는 모든 것을 가진 존재였다. 하지만 그 삶은 선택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편리함은 자유의 대가로 주어졌다. 높은 자리는 더 많은 규칙을 요구했다. 이 완벽한 질서 속에서 왕비는 사람이 아니라 관리의 대상이 되어갔다. 그리고 그 통제는 아주 일상적인 순간까지 따라붙고 있었다. 궁궐에서 왕비는 자기 몸을 스스로 다룰 수 없었다. 움직임 하나, 손짓 하나에도 규칙이 있었다. 원한다고 해서 행동할 수 없었고, 불편하다고 해서 표현할 수도 없었다. 침묵은 미덕이었고, 참는 것은 의무였다. 왕비의 삶은 훈련된 몸으로 유지되었다. 품위를 지키는 일은 자연스러운 태도가 아니라 반복된 연습의 결과였다. 작은 실수는 허용되지 않았다. 질서는 완벽해야 했고, 그 완벽함은 사람을 중심에 두지 않았다. 왕비는 존재했지만 개인으로서의 선택은 점점 사라졌다. 궁궐은 그녀를 보호하는 공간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촘촘한 통제의 공간이었다. 이곳에서 사람은 규칙 속으로 조용히 스며들고 있었다. 왕비는 요강을 쓰지 않았다. 그 이름조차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궁궐에서 왕비가 사용하는 변기는 매화틀이라 불렸다.
우아한 이름이었지만 그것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었다. 매화틀은 어디에나 준비되어 있었다. 침전에도 정원에도 왕비가 머무는 곳마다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말은 편리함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에도 벗어날 수 없다는 다른 표현이기도 했다. 왕비는 말로 요구하지 않았다. 작은 손짓, 은방울 소리로 신호를 보냈다. 그 순간 사람들이 움직였고 병풍이 세워졌다. 사적인 공간은 절차 속에서 잠시 만들어질 뿐이었다. 매화틀은 왕비의 일상을 조용히 통제하는 시스템의 일부였다. 왕비가 용변을 보고 싶을 때 그 순간은 결코 혼자의 시간이 아니었다. 병풍이 세워졌지만 그것은 시선을 가릴 뿐 사생활을 보장하지는 않았다. 좌우에는 두 명의 상궁이 있었고 뒤에도 또 한 명의 상궁이 조용히 대기하고 있었다. 왕비는 스스로 움직일 수 없었다. 치마는 상궁들의 손에 의해 들려 올려졌고 허리끈은 정해진 순서에 따라 풀렸다. 모든 동작은 정확해야 했다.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품위가 무너진 것으로 간주되었다. 왕비의 피부는 절대로 드러나서는 안 되었다. 이 과정은 자연스러운 행동이 아니라 훈련된 절차였다. 상궁들은 호흡까지 맞추어야 했고 손의 위치와 힘도 이미 정해져 있었다. 사적인 행위는 더 이상 개인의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궁궐의 규칙 속에서 조용히 수행되는 하나의 의식이 되었다. 이 순간 왕비는 가장 인간적인 시간을 보내면서도 가장 많은 시선 속에 놓여 있었다. 사생활은 이렇게 절차 속에서 천천히 사라지고 있었다. 왕비가 자리를 마친 뒤에도 의식은 끝나지 않았다. 가장 놀라운 절차는 그 다음에 시작되었다. 왕비는 직접 뒤처리를 하지 않았다. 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해서는 안 되었기 때문이다. 그 일은 뒤에 서 있던 상궁의 몫이었다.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천천히 정결지 세 장을 겹쳐 왕비의 몸을 닦았다. 이 힘이 세어도 약해도 안 되었다. 이 일은 아무 상궁이나 맡을 수 없었다. 가장 숙련된 자만이 선발되었다. 정결지는 평범한 종이가 아니었다. 왕실 전용으로 만든 특별한 한지였다. 부드럽게 두드리고 들기름을 먹여 피부 자극을 최소화했다. 그러나 그 종이의 목적은 청결만이 아니었다. 색과 상태, 냄새까지 모두 살펴보아야 했다. 그 정보는 곧바로 기록되었고 어의에게 전달되었다. 왕비의 몸은 이 순간 완전히 관리의 대상이 되었다. 개인의 몸은 사라지고 국가가 살피는 신체만이 남아 있었다. 왕비가 자리를 뜬 뒤에도 일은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었다.
매화틀 안의 그릇은 즉시 분리되었다. 흔들리지 않게, 넘치지 않게 조심스럽게 옮겨졌다. 그 안에 내용물은 여전히 중요한 정보였기 때문이다. 백자 그릇은 끓는 물에 담가졌다. 살균을 위해 충분한 시간이 필요했다. 그 다음은 쑥물이었다. 정결함을 상징하는 절차였다. 마지막은 향나무 연기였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 지우기 위한 훈증이었다. 이 모든 과정은 빠짐없이 지켜져야 했다. 하나라도 어기면 규칙은 무너지는 것이었다. 이 일을 맡은 사람들, 세숫간 나인들. 궁중에서 가장 낮은 위치에 있었지만 왕비의 몸 상태를 가장 먼저 아는 존재들이었다. 그들은 이름 없이 질서를 떠받치고 있었다. 궁궐의 깨끗함은 보이지 않는 노동 위에 세워져 있었다. 궁궐 밖에서도 사람들은 같은 욕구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그 욕구를 해결하는 방식은 신분에 따라 완전히 달랐다. 양반가의 여성들은 집 안에서 요강을 사용했다. 백자나 놋쇠로 만든 뚜껑 있는 변기 깨끗했고 가려져 있었으며 혼자일 수 있었다. 그 자체가 신분의 증명이었다. 평민들의 뒷간은 집 뒤편이나 마당 한쪽에 놓였다. 비와 바람을 그대로 맞는 공간, 불편했지만 그곳에서는 적어도 혼자일 수 있었다. 천민들에게는 그마저도 없는 경우가 많았다. 일정한 장소도 가려진 공간도 없이 욕구는 같았지만 존엄은 허락되지 않았다. 이렇게 화장실 하나에도 조선의 신분제가 또렷하게 새겨져 있었다. 왕비의 매화틀은 가장 정교했고 가장 위생적이었다. 수많은 사람이 관여했고 완벽한 절차가 따랐다. 그러나 그 자리는 가장 자유가 없는 공간이기도 했다. 혼자 들어갈 수도 혼자 나올 수도 없었다. 같은 몸, 같은 필요, 하지만 삶은 신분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왕비는 궁궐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있었다. 모두가 그 자리를 특권이라 불렀다. 그러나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다른 풍경이 보인다. 왕비는 선택할 수 없었다. 어디에 앉을지, 언제 움직일지, 어떻게 몸을 쓸지까지 정해져 있었다. 자유는 지위와 함께 줄어들었다. 규칙은 보호를 가장했지만 실제로는 속박이었다. 완벽한 질서는 왕비를 중심으로 움직였지만 정작 그 질서 속에서 왕비 자신은 사라지고 있었다. 왕비의 몸은 존중받는 대상이었지만 동시에 철저히 관리되는 대상이었다. 그녀는 누구보다 많은 사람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가장 혼자였다. 높은 자리는 편안해 보이지만 그만큼 숨 쉴 틈이 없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다시 질문하게 된다. 왕비는 가해자였을까? 아니면 시대가 만든 희생자였을까? 그 답은 단순하지 않다. 권력은 늘 화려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자유가 조용히 대가로 지불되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왕비 한 사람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녀를 둘러싼 규칙과 절차, 침묵과 두려움은 하나의 구조였다. 그 구조 속에서 누구도 질문하지 않았다. 상궁들은 명령을 따랐고 관료들은 기록만 남겼다. 사회는 그 모든 것을 당연한 질서로 받아들였다. 궁궐은 깨끗했고 정교했으며 효율적이었다. 그러나 그 완벽함은 사람을 중심에 두지 않았다. 왕비는 비단과 권력으로 둘러싸여 있었지만 자기 몸을 스스로 결정할 수는 없었다. 이것을 우리는 과연 특권이라 부를 수 있을까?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감금이었을까? 이 질문은 과거에만 머물지 않는다. 오늘의 회사, 학교, 가정 안에도 보이지 않는 매화틀은 존재하지 않는가? 이 깔끔하고 효율적이지만 숨 쉴 틈은 없는 공간, 문제가 없다는 말로 불편함을 덮어버리는 구조. 왕비의 이야기는 그 불편한 진실을 우리 앞에 남긴다. 완벽한 시스템과 인간의 자유, 그 경계는 어디까지 허용되어야 할까? 이제 그 질문은 우리의 몫이다.